꽈리고추의 꼭지를 제거하고 깨끗이 씻은 후 물기를 빼 줍니다. 양념이 잘 배도록 포크로 꽈리고추를 콕콕 찍어 줍니다. 홍고추는 송송 썰어 줍니다. 물 200ml 코인 육수 2개 간장 5t 참치액 3t 3티, 설탕 3t를 넣고 끓입니다 간장물이 끓으면 꽈리고추를 넣고 숨이 죽을 때까지 끓입니다 홍고추를 넣고 섞으면서 조립니다. 참기름 두티 통깨 월티 넣고 섞어줍니다.